마태복음 26장 17절부터 35절까지 말씀입니다. 무교절의 첫날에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서 이르되 유월절 음식 잡수실 것을 우리가 어디서 준비하기를 원하시나이까? 이르시되 성안 아무에게 가서 이르되 선생님 말씀이 내 때가 가까이 왔으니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을 네 집에서 지키겠다 하시더라 하라 하시니 제자들이 예수께서 시키신 대로 하여 유월절을 준비하였더라. 저물 때에 예수께서 12 제자와 함께 앉으셨더니 그들이 먹을 때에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나를 팔리라 하시니 그들이 몹시 근심하여 각각 여짜오되 주여 나는 아니지요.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와 함께 그릇에 손을 넣는 그가 나를 팔리라. 인자는 자기에 대하여 기록된 대로 가거니와 인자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그 사람은 차라리 태어나지 아니하였더라면 제게 좋을 뻔하였느니라. 예수를 파는 유다가 대답하여 이르되 랍비여 나는 아니지요. 대답하시되 네가 말하였도다 하시니라. 그들이 먹을 때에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아서 먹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하시고 또 잔을 가지사 감사기도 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너희가 다 이것을 마시라. 이것은 죄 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그러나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이제부터 내 아버지의 나라에서 새 것으로 너희와 함께 마시는 날까지 마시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이에 그들이 찬미하고 감람산으로 나아가니라. 그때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오늘 밤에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기록된 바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의 떼가 흩어지리라 하였느니라. 그러나 내가 살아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모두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결코 버리지 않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밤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베드로가 이르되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하고 모든 제자도 그와 같이 말하니라. 아멘. 이제 예수님이 십자가로 나가실 시간이 되어져 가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마음에 많은 괴로움과 고통 가운데 계십니다. 하지만 우리 예수님은 끝까지 자기에게 나온 이 제자들에게 끝까지 주님의 사랑을 보여주시는 부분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유월절 음식을 먹을 곳을 준비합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을 준비하기 위해 예비된 사람들이 있습니다.
주님이 십자가에 가는 길에 여러모로 함께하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주님의 때까지 기다리면서 어떤 사람은 나귀를 준비하는 사람이 있었고, 또 오늘 본문의 어떤 사람은 예수님의 마지막 만찬을 준비할 장소를 예비한 사람도 있었다라는 거지요. 그런데 우리의 삶은 늘 이렇게 예비되어져 있어야 합니다. 주님이 찾으실 때에 그 예비된 자가 되어서 주님이 원하시는 때에 그 장소와 또 주님이 원하시는 것을 내어드릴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것이 복된 사람들이지요. 오늘 제자들 가운데에는 그렇게 주님의 가시는 길을 함께 가지 못하는 이들의 모습이 나옵니다. 주님의 마음이 더 힘들었던 것은 이 제자들이 다 주님을 떠날 것을 아셨기 때문입니다. 주님과 동고동락하며 주님이 죽는 데까지 가겠다고 호언장담하는 제자들이지만 그들 가운데 한 명은 예수님을 팔 것이고 또 내 몸과 내 피를 다 찢고 또 피를 쏟으며 모든 것을 주는 것은 결국 그 모든 것을 받아야 될 제자들이 그 자리에 있지 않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오히려 마지막 만찬을 통해서 주님의 떡과 포도주 잔을 통해서 예수님의 몸과 또 예수님의 피가 다 부어지는 것을 예표로 제자들에게 보여줍니다. 더 나아가서 예수님은 너무 괴로운 가운데 구약에 있는 말씀대로 너희들이 나를 버리고 다 흩어질 것에 대한 구약의 말씀, 그 스가랴 말씀을 가지고 또 말씀을 하십니다. 주님이 이런 말씀을 하실 때마다 주님의 마음은 뭐냐 하면 그들이 흩어지지 아니하고 끝까지 주님과 마지막까지 함께하기를 원하셨던 거지요. 글쎄요, 주님이 함께 고통당하는 것을 원하셨다는 것보다 그 고통당하는 자리에 함께하는 것이 이들에게 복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가룟 유다가 태어나지 않았다면 오히려 더 나았겠다라고 말씀하신 예수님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동고동락했던 많은 시간들이 있었는데 결국은 예수님을 팔지 않는 제자가 되길 원했지만 결국 예수님을 파는 데까지 나아가 버리는 그 유다의 모습을 보면서 얼마나 가슴이 아프셨으면 마지막까지 그에게 기회를 주셨습니까? 네가 나를 팔 것이다 라는 것을 이야기해 주면서 주님의 마음은 그가 그 순간에 회개하고 돌이키기를 원하셨던 주님의 마음이었겠지요. 아니면 모토로 그에게 나를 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시겠습니까? 주님의 유월절 그 만찬을 준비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가장 가까이에 있는 제자 가운데 한 명은 예수님을 파는 자리에 서는 사람이 있습니다.
또 수제자라고 하는 그 한 사람은 호언장담을 하고 자기는 주님과 함께 죽겠다고까지 이야기하지만 우리 주님은 그가 세 번이나 부인할 것을 이미 아셨기에 네가 세 번을 부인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해요. 이 말씀을 왜 했을까요? 왜 콕 집어서 베드로한테 이놈 봐라, 너 심성이 원래 그런 놈이야, 너는 나를 배신할 놈이야 라고 그것을 말씀해주고 싶어서 이 말을 하였을까요? 베드로가 그런 놈일 수밖에 없다는 것을 만천하에 드러내고 싶어서 그랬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베드로의 모든 것을 다 아시지만 이것을 미리 말씀하시는 것은 또 베드로의 심성을 아시기 때문에 결국 부인하고 난 다음에 세 번이나 부인하고 난 다음에 베드로가 완전히 무너질 것을 아시기 때문에 먼저 말씀하시고 또 기억나게 하심을 통해서 우리 주님 이미 다 알고 있었고 네가 부인하고 또 저주하고 맹세한다 할지라도 나는 너를 버리지 않을 것이라는 주님의 마지막 메시지를 남겨주신 거지요. 결국 베드로는 예수님 말씀하시는 대로 그대로 하지만 이 말씀이 생각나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 통곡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유다에게는요, 유다에게도 동일한 우리 예수님이 사인을 주셨지요. 또 그의 모습과 그의 처지가 어떤지를 정확하게 말씀하셨지만 유다는 끝까지 자기가 할 일을 돌이키지 않고 예수님을 팔아넘기는 자가 되었습니다. 베드로는요, 그 말들이 이루어지지만 그가 돌이켜서 통곡하며 우는 장면이 나오는 거지요. 여러분들 지금도 우리 주님은 우리를 다 아십니다. 때로는 우리가 주님의 유월절 그 자리 아무에게 가서 라고 말씀하시지요. 그 사람의 이름이 나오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아무개라는 사람은 지금도 준비된 한 사람이었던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지요. 우리가 이 아무개가 될 수 있습니다. 이름이 누군지도 몰라요. 성경에 나오지도 않습니다. 그가 성경에 나온다 할지라도 그가 이 사람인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주님의 마지막 가시는 길에 함께 동참했던 사람이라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의 이름이 드러나고 우리 이름이 알려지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렇게 주님과 함께하는 사람이 있었다라는 거지요. 하지만 안타까운 것은 우리들도 유다와 같은 모습을 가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한 해 두 해 믿은 것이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정적인 순간에 주님을 배신하고 주님을 모른다 할 만한 사람들이 가룟 유다, 바로 우리와 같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가룟 유다의 위치에 있을 때 그렇게 하지 말라는 법이 어디에 있습니까? 가룟 유다의 사인을 준 것은, 그 말씀을 준 것은 가룟 유다 나쁜 놈이야 이런 것을 알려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요. 오히려 가룟 유다와 같은 우리의 모습을 보시고 우리에게 경고의 메시지를 주시는 것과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읽을 때 내 가슴을 쳐야 합니다. 내가 가룟 유다임을 고백하며 회개하는 것이 정말 중요하지요. 가룟 유다는 남의 일이 아닙니다. 가룟 유다만의 문제도 아닙니다. 그것은 곧 나의 문제이고 내 안에 있는 심성이며 내가 돌이켜야 될 모습이라는 거지요. 그리고 제자들에게 예수님의 몸과 또 예수님의 피를 다 찢고 또 흘리며 보여주시는 것을 통해서 그들이 먹고 마시지만 그것은 예수님의 살이었고 그것은 예수님의 피였지요. 그 살과 피를 먹고 맛본 제자들, 그들에게 동일한 주님이 걸어가신 그 길을 걸어가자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너희들이 내가 십자가 가운데 있을 때 다 나를 모른다 하고 내 주위에 남아있는 사람이 없겠고 다 도망가겠지만 결국 너는 이 떡과 잔을 먹고 마심을 통해서 나의 사역에 동참할 자들이라. 결국 이들 모든 제자들은 회개하고 성령의 충만함을 입고 그리고 이들의 마지막 삶은 그렇게 예수님과 같이 그 순교의 자리로 나갔던 것을 보게 되는 거지요. 우리 주님은 제자들이 어떠한 죽음으로 죽을지 이미 다 아셨기에 그 죽음에 나가는 그들이 결국 예수님과 같이 살이 찢기고 피를 흘릴 것을 아셨기에 이 만찬 가운데 그들과 함께 했던 거지요. 결국 이들은 마지막 순간에 이 만찬의 의미를 깨닫게 됐고 또 예수님과 함께 이 만찬의 의식을 날마다 모일 때마다 함께 행함으로 주님을 기념했을 뿐만 아니라 결국 이 만찬을 할 때마다 자신들의 순교의 그 자리에 나갈 것을 결단하고 결심하는 시간들이 되었던 거지요. 이 성만찬은 우리의 결단을 촉구하시고 또 결단하기 원하시는 주님의 마음입니다. 매일의 삶이 예수님의 살과 예수님의 피를 먹고 마시는 매일의 삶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야지 우리도 매일매일의 삶 가운데 주님이 걸어가신 십자가를 지고 나갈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는 거지요. 우리 주님은 단 한순간도 주님의 마음대로 하신 적이 없습니다. 단 한순간도 주님이 원하신 대로 살아보신 적이 없어요. 우리 주님은 이 땅에 오신 것부터 시작해서 십자가를 지실 때까지 말씀대로 사셨습니다. 말씀대로 순종하셨습니다. 그 말씀은 곧 주님의 뜻이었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삶을 살았던 분이 예수님이었고 예수님의 삶 전체를 한마디로 요약한다면 순종이었지요. 그 본을 우리에게 보이셨기 때문에 우리에게도 순종의 그 도를 따라 나가기를 원하셨고 그 제자들이 예수님보다 더한 고통을 당할 것, 글쎄 예수님보다 더한 고통을 당할까요? 하지만 그들이 져야 될 십자가를 아셨기 때문에 그들을 또한 이 만찬을 통해서 깨우시고 또 너희도 함께해야 됨을 알려주신 거지요. 지금도 변함이 없습니다. 우리는 또 베드로입니다. 베드로처럼 우리의 삶을 통해서 예수님을 모른다 할 수 있는 사람들이 바로 우리들이지요.
하지만 주님은 돌이키길 원하시고 또 울며 주님 앞에 무릎 꿇기를 원하시는 분이 우리 주님입니다. 주님은 한 생명도 돌이켜 죄악으로 빠지게 원치 않으시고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심으로 그 주님과 함께 동행하기를 원하시는 분이시죠. 오늘 하루도 그렇게 주님과 동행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또 우리가 넘어질지언정 유다와 같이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베드로같이 통곡하며 주님 앞에 돌아오는 우리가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리고 그 살과 피를 먹고 마심으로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시고 주님의 삶을 살아가기로 결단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도 하루를 시작하며 주의 말씀을 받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은 말씀대로 사셨던 것처럼 우리도 말씀을 받으며 그 말씀대로 살기를 소원합니다. 때로는 우리가 가룟 유다가 되어지고 때로는 우리가 베드로가 되어지지만 주님이 말씀을 주시는 것은 돌이키기를 원하시는 것인 줄 믿습니다. 성경에 나오지 않는 그 유월절을 준비하게 했던 그 아무개가 우리가 되어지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주님이 가시는 길에 예비하는 자들이 되길 원하오니 내 이름이 드러나지 않는다 할지라도 주님이 가시는 그 길에 예비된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